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그 무렵에 다시 큰 무리가 모여 있었는데 먹을 것이 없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놓고 말씀하셨다. 저 무리가 나와 함께 있은 지가 벌써 사흘이나 되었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가엾다. 내가 그들을 굶은 채로 집으로 돌려보내면 길에서 쓰러질 것이다.
더구나 그 가운데는 먼 데서 온 사람들도 있다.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이 빈 들에서 어느 누가 무슨 수로 이 모든 사람이 먹을 빵을 장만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일곱 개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이방 지역에서 귀먹고 말이 어눌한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그가 하시는 일은 모두 훌륭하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그 무렵에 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동 경로가 등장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서 아직 갈릴리 바다 동쪽에 이방 지역에 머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문장은 다시 큰 무리가 모여 있었는데 먹을 것이 없었다. 큰 무리가 모여 있는데 먹을 것이 없는 상황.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그때는 유대 땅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다시 또 라는 말을 붙여주었습니다. 무리가 모였는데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부르셔서 말씀하십니다. 저 무리가 나와 함께 있은 지가 벌써 사흘이나 되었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가엾다. 내가 그들을 굶은 채로 집으로 돌려보내면 길에서 쓰러질 것이다. 더구나 그 가운데는 먼 데서 온 사람들도 있다. 그때도 이번에도 주님은 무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은 지가 벌써 사흘입니다. 그런데 먹을 것이 없으니 그대로 가다 다 쓰러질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제는 예수님의 소문이 멀리까지 나서 먼 데서 온 사람까지 있습니다. 안타깝고 긍휼한 마음이 들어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이제 제자들이 동일한 상황, 무리가 있고 배고픈 상황, 오병이어 사건이 떠오르면서 그럼 주님, 저희들에게 먹을 게 뭐가 있는지 빵 한 조각이라도 찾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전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본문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제자들이 답합니다. 이 빈들에서 어느 누가 무슨 수로 이 모든 사람이 먹을 빵을 장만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빈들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 빈들에서 빵을 장만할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어느 누가 무슨 수로 예수님께서 빵을 가지고 축사하셔서 떼어 나눠주신 것을 분명히 다 보았는데 이런 말을 하다니요. 이 모든 사람이 먹을 빵을 장만할 수 있겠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기억이 어떻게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까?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왜 이러는 것일까요? 직전에 주님께서 보여주셨는데 분명 은혜를 받았는데 왜 저희는 이렇게 우둔하고 어리석어서 그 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을 잊는 것일까요? 주님께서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분이신데 왜 주님을 믿지 못하는 것일까요? 바로 옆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우리들의 상식과 생각으로 주님의 뜻을 몰지각하게 누르고 짓밟으며 거부하는 것인가요? 왜 이렇게 악한 것인가요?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